안녕하세요. 파이포송입니다. 지난 MSTY 영상에 감사하게도 PLTY라는 월배당 ETF를 추천해주셨어요. 저도 처음 들어봐서 너무 궁금했지 뭐예요. 오늘은 구독자님 덕분에 알게 된 PLTY ETF를 저처럼 주린이 관점에서 함께 공부해보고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PLTY가 어떤 녀석인지 알아볼까요? 정식 명칭은 YieldMax PLTR Option Income Strategy ETF입니다. 운용사는 YieldMax고요. 가장 큰 특징은 팔란티어 PLTR 단일 주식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커버드콜 ETF라는 점입니다. MSTY는 지수 전체를 따르지만 PLTY는 특정 종목의 움직임에 따라가죠. 수수료도 YieldMax답게 조금 높은 편입니다. 이제 MSTY와 PLTY를 직접 비교해봅시다. 둘 다 YieldMax의 단일 종목 커버드콜 ETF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가장 큰 차이는 바로 기초자산입니다. MSTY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MSTR, PLTY는 팔란티어 PLTR을 기초자산으로 하죠. 결국 어떤 개별 주식을 베팅하느냐의 문제입니다. 두 ETF 모두 기초자산의 영향을 직접 받아 주가와 배당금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초고배당은 매력적이지만 그만큼 위험하다는 뜻이죠. PLTY 공부 재미있으셨나요? MSTY와 PLTY 모두 YieldMax의 단일 종목 커버드콜 ETF인 만큼 기초자산 개별 종목의 이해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제 주린이 관점에서는 이미 MSTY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PLTY를 추가하는 건 위험 분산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결국 MSTR과 PLTR, 어떤 기업을 더 믿느냐의 문제 같습니다. 초고배당은 매력적이지만 단일 종목 커버드 콜의 높은 위험을 꼭 이해하고 투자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MSTY와 PLTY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공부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님 추천 정말 감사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MSTY 배당금 사용 후기 아니면 MSTY와 PLTY 외에 다른 안정적인 월배당 ETF를 찾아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